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월가월부 미국 주식 다이어리를 맡고 있는 김인오 기자입니다. 어, 월요일은 항상 뭔가 다들 바쁘시죠? 이번 주에도 뉴욕 증시를 들썩일 지표, 경제지표 일정이 가득합니다. 쉴 틈이 없어요. 어, 그래서 출근길 바쁘신 분들을 위해서 이번 주에 꼭 챙겨볼 만한 핵심 경제 이벤트 세 가지만 꼽아보겠습니다. 어, 이제 첫째는 테슬라 Investor Day인데요. 삼월 일일이죠. 한국 시간으로는 이일 새벽 또는 오전일 텐데요. 워낙 테슬라는 개인 투자자들이 많아서 다들 주목할 것으로 보입니다. 둘째는 경제의 공급 측면 분위기를 짐작할 만한 지표인데요. 세계 경제의 양대 축이라고 불리는 미국과 중국에서 제조업 구매 관리자 지수, 제조업 피엠아이가 발표가 됩니다. 어, 또 세 번째는 이제 연준 인사들의 발언이 있는데요. 특히 FOMC 회의에서 고정 투표권을 가진 연준 이사들의 발언이 몰려 있습니다. 필립 제퍼슨, 미셸 보우만, 크리스토퍼 월라, 월러 이사 이 세 명 공개 발언이 가장 대표적입니다. 자, 그러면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빼놓을 수 없는 지난 주말 소식 한 번만 간단히 되짚어보고 갈게요. 왜냐하면요, 미국 주식 하는 분들이라면 이분 이야기 생략하면 오히려 서운해하실 것 같아서요. 여러분들 이제 잘 아시다시피 지난 주말에, 어, 오마하의 현인이라고 불리는 이 워런 버핏 회장이 이끄는 버크셔 해서웨이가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간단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요즘 한국뿐 아니라 미국 증시도 분위기가 좀 어수선합니다. 네, 인플레이션 때문이겠죠. 어, 저 솔직히 말해서 물가, 물가, 물가 뭐 일 년 넘게 계속 듣고 있으니까 이 정도면 진짜 그만할 법도 한데 계속 시장을 들썩이고 있어요. 그래서 뭐 증시도 좀 지난주에 안 좋았고 투자자들의 피로, 피로감이 상당합니다. 그래서인지, 어, 지난 주말에 오마하의 현인 워런 버핏 회장이 이런 말을 했어요. 실적 발표 겸 서한에서 나는 미국에 팔십 년 동안 투자를 해왔으며 이는 미국 역사의 삼분의 일이 넘는 시간이다. 최근 시장에서 주식과 채권 움직임이 당황스럽기는 하지만 나는 여전히 순풍을 기대하고 있다고요. 어, 살짝 위로가 된 듯한 말인데 일단 버핏 회장 같은 경우에는 작년 말에, 어, 이제 대만 티에스엠씨 주식을 샀다가 또 빨리 몇 개월 만에 팔았죠. 또 게임 업체인 액티비전 블리자드 주식도 이제 사 분기에 팔았고 애플 주식을 추가 매수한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이 버핏 회장이 가치 투자자로서 장기 적립식 투자를 선호한 것으로 유명하다 보니까 뭐 이 정도면 버핏 회장 치고는 상대적으로 단기 매매 아니냐 뭐 그런 소리도 들렸는데요. 뭐 어쨌든지 간에 이제 버핏 회장이 어 뭐 순풍을, 미국 경제 순풍을 기대한다 이렇게 다소 위로가 되는 말을 하기는 했는데 어, 버핏 회장도 당장은 급하게 투자할 때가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지난 주말에 버크셔 해서웨이가 발표한 실적을 보면 작년 말까지 회사가 투자를 하지 않고 쌓아둔 현금이 천이백팔십육억 달러, 그러니까 약 천삼백억 달러에 달했습니다. 우리 돈으로 치면 뭐 백칠십일조 원 정도 된다고 하네요. 이게 좀 어느 정도인지 감이 안 와서 제가 찾아봤는데, 어, 약 천삼백억 달러라 하면 한국 반도체 작년 전체 수출액 규모에 맞먹는 그런 금액입니다. 어, 일단 버크셔 해서웨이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십구 대유행 이후에, 어, 현금도 계속 쌓아왔고 또 자사주 매입을 주로 해서 눈길을 끌었는데, 그런데 작년 말에는 이제 자사주 매입 규모를 팔십억 달러로 좀 많이 줄였어요. 직전 연도인 이천이십일 년에는 이백칠십억 달러였거든요. 어, 이제 버핏 회장이 실적 발표에 맞춰서 자사주 매입과 관련해서 자사주 매입은 이제 주주들에게 도움이 되는데 이를 비판하는 사람들은 경제 문맹이거나 선동가일 가능성이 높다 하고 이제 날선 발언을 해서 눈길을 끌었습니다. 음, 버크셔 해서웨이가 자사주 매입을 지난달, 작년 말에 좀 줄이게 된 배경 중에 하나가 사실은 조 바이든 정부가 올해부터 자사주 매입의 일 퍼센트가량 자사주 매입 행사세를 부과하기로 했기 때문에 인플레이션 감축법 아이알에이를 통해서요. 그랬기 때문에 이제 버크셔 해서웨이도 어쩔 수 없이 자사주 매입 규모를 조금 줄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거를 이제 버핏 회장이, 어, 은근히 돌려서 비판을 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어쨌든 이날 이제 실적 발표와 더불어서 버핏 회장이 낸 서한을 보면 꽃이 필 때는 잡초가 시든다. 시간을 두고 보면 최종 승자는 많지 않다. 그런 면에서 내가 투자를 일찍 시작했고 구십 대가 될 때까지 살아있다는 점이 투자에 도움이 된다. 뭐 그런 내용이 눈에 띄더라고요. 한마디로 이런 때일수록 장기 투자자의 시선으로 접근을 하라는 의미가 녹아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서론이 조금 길었으니까 서둘러 본론으로 들어가 볼게요. 월가월부는 미국 주식 채널이니까 시간을 뉴욕 증시에 맞춰서 소개를 해보-, 해보겠습니다. 우선 이십칠일 월요일에 뉴욕 증시 개장 전에 미국 상무부가 올해 일월 내구재 수주를 발표합니다. 어, 내구재 수주가 여-, 미국 경제의 수요 공급 동향을 동시에 짐작할 수 있는 중요한 지표죠. 특히 내구재 수주는 산업 생산보다 한 발 앞서 움직입니다. 어, 주문을 받아야 생산을 하는 거니까요. 어, 내구재란 여러분들 잘 아시는 분도 이미 계시겠지만 자동차나 냉장고, 컴퓨터, 뭐 식세기라고 하죠. 식기세척기처럼 한번 사면 두고두고 쓰는 그런 제품들을 말합니다.
최소 삼 개월 이상 쓴 제품들이기 때문에 당연히 단가도 비싸겠죠. 그래서 소비자들도 주머니 사정이 괜찮을 때는 내구재를 사지만 돈이 없다고 생각하면 그냥 뭐 원래 쓰던 거 계속 씁니다. 그래서 내구재 주문이 늘면 뭐 기업들 매출도 이제 늘 거라는 기대감도 가능하고 소비 여력도 괜찮다, 이렇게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데요. 다만 이렇게 내구재를 볼 때는 항공기, 특, 항공기를 비롯한 운송업 부문을 보통 제외해서 근원 내구재 수주를, 어, 더 많이 보기도 합니다. 항공기나 근원, 항공기나 운송업 같은 경우엔 단가도 워낙 비싼데 시기에 따라서, 어, 수-, 주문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그래요. 어, 지금 그래프를 보시면 운송 부문을 제외한 미국 내, 내구재 신규 주문 수주인데요. 어, 별로 분위기가 좋지는 않았죠. 자, 그리고 이날 뉴욕증시 오전 장중에 필립 제퍼슨 연준 이사가 공개 발언을 합니다. 월요일 뉴욕증시 장중이고요. 지난주에도 한번 이분이 발언을 하긴 했는데 최근 물가 급등세가 꺾이지 않는 것은 일자리 시장 열기 때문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건 뭐 우리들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뭐 충격적인 발언은 아니었죠. 자, 다음으로 이십팔 일 화요일로 빨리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월의 마지막 날이네요. 이날은 미국 컨퍼런스 보드 씨비가 이월 소비자 신뢰지수를 발표하고요. 어, 이제 무역 수지도 무역 수지지만 소비자 신뢰지수가 한 번 더 이제 눈여겨볼 만한 지표입니다. 어, 일월 같은 경우에는 백칠 점 일을 기록했는데, 어, 사실 보시면 작년 십일월부터 살짝 이제 반등을 하고 있었어요. 다만 월가에서는 올해 미국인들의 초과 저축 규-, 초과 저축이 거의 바닥날 것이라는 예상을 하고 있고, 또 최근에 다시 물가가 높아진 상태여서 이월 소비자 신뢰지수가 어떻게 나올지 확인해 볼 만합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소비자 신뢰지수는 경제 상태에 대한 소비자들의 주관적인 판단을 의미하죠. 수치가 백을 넘으면 긍정적, 밑돌면 부정적을 의미합니다. 우리나라는 이 지표를 한국은행이 발표를 하는데 미국은 비영리단체인 컨퍼런스 보드와 미시간대 이 두 곳이 각각 다 발표를 합니다. 이어서 미국 시간이 아니라 각국 현지 시간으로 보면 삼월 일일 수요일에 한국 이월, 어, 무역 수지가 발표가 됩니다. 요거는 이제 일월까지 데이터고요. 어, 근데 우리나라 요즘 무역 적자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아무래도 우리나라는 수출 의존도가 높다 보니, 어, 무역 적자에 대해서 투자자들의 그런 걱정이 큰 것 같습니다. 상품 수출은 잘 안 되는데 해외여행 같은 서비스 부문 적자가 얼마나 확대될지 여부가 또 관전 포인트인 것 같아요. 다만 삼월 일일은 삼일절 휴장이니까 그나마, 어, 다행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한편 중국은 삼월 일일 수요일에 제조업 구매 관리자 지수를 발표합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제조업 구매 관리자 지수 피엠아이는 오십을 웃돌면 긍정적, 밑돌면 부정적임을 의미하는데요. 어, 중국도 이제 세계의 공장이라고 불리는 만큼 제조업이 중요하겠죠. 어, 중국 같은 경우엔 제조업 피엠아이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국계, 국가통계국이 규모가 큰 주요 기업 위주로 조사해 발표하는 그냥 제조업 피엠아이가 있고요. 또 둘째로는 중국 경제 매체인 차이신이 중소기업 위주로 조사해 발표하는 차이신 제조업 피엠아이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뭐 제조업 피엠아이도 그렇게 그닥 좋은 흐름을 보이지는 않고 있는데 다만 엔비에스 국가통계국이 발표한 건 오십은 좀 넘은 상황이에요. 자, 그리고 이어서 일 일로 삼월 일일로 가보겠습니다. 이날 미국, 미국 시간으로 삼월 일일이요. 수요일 뉴욕 증시 장중에, 어, 이월 제조업 피엠아이가 일단 발표가 되는데 지금 간단히 보면, 어, 테슬라 주주의 날이 가장 사실 주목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어쨌든 이제 시간 순으로 한번 볼게요. 어, 이날은 시장 조사 업체인 마킷이 미국 이, 이월 제조업 피엠아이를 발표를 합니다. 앞서 일월에는 이제 오십을 좀 밑돌았었고요. 사십칠 점 팔이었어요. 어, 그리고 미국도 중국처럼 제조업 피엠아이가 두 가지로 나옵니다. 하나는 마킷이 집계해서 발표하는 것, 또 다른 하나는 미국 공급관리협회인 아이에스엠이 집계해서 발표를 하는 겁니다. 어, 아이엠도, 아이에스엠도 같은 날 이제 미국 제조업 피엠아이를 발표하는데 역시나 이제 올해 일월까지 직전 수치죠. 일월을 보면 사십칠 점 사로 오십을 밑돌았습니다. 이월에 좀 오십을 넘겼으면 좋겠는데 갑자기 올라갈 가능성이 얼마나 있을지 아직은 이제 잘 모르겠고요. 어, 무엇보다 삼월 일일은 테슬라가 Investor Day, 즉 주주의 날을 열죠. 테슬라 주주분들 많으실 텐데요. 일론 머스크 씨이오가 기가 텍사스에서 올해 첫 인베스트, Investor Day를 열고 뭐 마스터 플랜 뭐 세 번째 버전을 선보일 계획이라고 합니다. 보통 이제 미국 서부 시간 기준으로 오후 다섯 시 이후에 이제 하는데 방송을 준비하는, 제가 방송을 준비하는 현재 시점으로서는 구체적인 시간을 공지를 하지는 않았더라고요. 어쨌거나 뉴욕 증시 폐장 후에 한국 시간으로는 이일, 삼월 이일 목요일 오전이 될 것 같습니다. 여태까지 경향을 미뤄봤을 때요. 또 이날 테슬라가 어떤 계획을 낼지 여러 추측이 오가고 있는데요. 어, 사실 이제 저도 사 년 살짝 넘게 테슬라 주식을 보유 중인데, 어, 이런저런 유튜브나 투자 인플루언서들이 들썩이는 게 조금 피곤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모두 당일에 가서 내용을 보고 판단을 해도 크게 늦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 일 목요일로 넘어가 볼게요. 이날은 뉴욕 증시 개장 전에 유로존 이월 소비자 물가 지수가 발표됩니다. 미국 연준과 달리, 어, 유로존은 유럽중앙은행 이씨비가 기준금리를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인상하는 빅스텝을 지난번에 단행을 했었고요. 이어서 다음번 회의에서도 긴축 속도를 유지하겠다 이렇게 밝힌 상태인데요. 올해 일월 같은 경우 유로존 소비자 물가 지수는 연간 팔 점 육 퍼센트 올랐고 다만 월간은 영 점 일 퍼센트 떨어졌는데 미국 같은 경우에 최근 이제 다시 출렁이고 있잖아요. 유로존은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볼 만합니다. 무엇보다 이날 뉴욕 증시 개장 전에 미국 노동부가 실업수당 청구 건수를 발표하죠. 어쨌든 실업자가 늘어나야지 증시가 한숨 놓는 상황이 일 년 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어, 목요일에 증시 폐장 직후에, 어, 연준의 크리스토퍼 월러 이사가 공개 발언에 나섭니다. 대표적인 매파 인사로 요즘 꼽히고 있죠. 어, 요즘 워낙 증시가 살얼음판인데 이 오른쪽에 있는 월러 이사가 강경 발언을 하지는 않을까, 네, 주목해 볼 만합니다. 안 했으면 좋겠는데 아마도 물가가, 어, 지난주에 발표된 PCE 물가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완화적인 발언을 하진 않을 것 같죠? 예, 옆에 왼쪽은 너무나도 유명한 제롬 파월 연준 의장입니다. 자, 그리고 이월, 어, 이, 제가 여기 이 일이라고 썼는데 삼 일입니다. 네, 삼 일, 삼월 삼 일 이번 주 마지막 거래일이죠. 금요일에는 유로존과 미국에서, 어, 서비스 피엠아이가 발표가 됩니다. 어, 미국의 경우 증시 개장 초반에 마켓이 미국 이월 서비스 피엠아이와 종합 피엠아이를 발표를 하고요. 어, 다만 서비스 부문 같은 경우에는 제조업과 달리 이렇게 오십을 웃돌고 있습니다. 이어서 이날 뉴욕 증시 장중에 레피얼 보스틱 애틀란타 연은 총재와 미셸 보만 연준 인사가, 연준 이사가 공개 발언을 하고요. 또 증시 마감 후에 토마스 바킨 리치몬드 연은 총재가 발언을 합니다. 어, 이 보스틱 총재와 또 이 바킨 총재는, 화면에는 바킨 총재죠. 이분은 올해 FOMC 투표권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 하지만 보우만 이사는 투표권을 가지고 있죠. 고정 투표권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발언을 한번 체크해 볼 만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삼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이일까지 현지 시간으로요. 이틀간 이제 삼월 FOMC 정례회의가 열리는데 이 회의에서 경제 전망 겸 이제 기준금리와 관련해서 점도표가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특히 투표권을 가진 분들의 이제 의견이, 물론 이제 다른 연준위원들도 참여를 하지만 특히 이제 기준금리 결정에 있어, 있어서는 투표권을 행사하는 사람들의 의견이, 어, 좀 더 지금 상황에서는 포커스가 가기는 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네, 이번 주에 또 테슬라 Investor Day 때문에 주가가 얼마나 움직일지 다들 관심이 많은데, 어, 그러면 우리는 목요일에 한국 시간 목요일 오전 여덟 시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